형님들 안녕하세요, 늑돌맨입니다. 저는 현재 신서버를 즐기고 있습니다. 생방송 진행 중 시청자 형님의 조언한 대로 신서버의 업데이트 정보 및 기타 정보를 앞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형님 조언 감사합니다. 일단 가장 이슈가 될 만한 것은 오만의 탑 오픈인데요. 이미 그림리퍼 신서버에는 사진으로 75레벨이 나왔다고 떠돌고 있습니다. 공지사항의 내용을 보면 용사님들의 성장 현황은 매주 목요일 00시 기준으로 집계가 되고 금요일 중 갱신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 목표 달성 시 다음 정기점검 때에 다음 순차의 컨텐츠가 오픈된다고 써있네요. 그럼 현재 75레벨이 나온 상황에서 다음 주 8월 11일에는 오만의 탑 1층부터 5층까지 오픈 예정입니다. 여기서 제가 하나 궁금한 건 집계가 목요일까지인데 금요일, 토요일, 일, 월, 화 중에 달성 레벨에 도달한다면 그 다음 정기점검인 수요일날 반영이 되는지가 궁금합니다. 일단 75레벨 달성설이 돌고 있는 현재 다음 주에는 오만의 탑 1층부터 5층이 오픈되니 형님들 폐지죽으로 갑시다. 앞으로도 그림리퍼 신서버 업데이트 내용 및 기타 정보를 꾸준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